서 있는 자세에서 발판 오르내리기. 마비된 발을 이용한 앞쪽 발판 오르내리기. 서 있는 자세에서 마비된 발을 이용하여 앞쪽 발판 오르내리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건강한 발을 이용한 앞쪽 발판 오르내리기. 서 있는 자세에서 건강한 발을 이용하여 앞쪽 발판 오르내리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마비된 발을 이용한 바깥쪽 발판 오르내리기. 마비된 발을 이용하여 바깥쪽으로 발판 오르내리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건강한 발을 이용한 바깥쪽 발판 오르내리기. 건강한 발을 이용하여 바깥쪽으로 발판 오르내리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마비된 발을 이용한 앞쪽 발판 오르내리기. 서 있는 자세에서 마비된 발을 이용하여 앞쪽 발판 오르내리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건강한 발을 이용한 앞쪽 발판 오르내리기. 서 있는 자세에서 건강한 발을 이용하여 앞쪽 발판 오르내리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마비된 발을 이용한 바깥쪽 발판 오르내리기. 마비된 발을 이용하여 바깥쪽으로 발판 오르내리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건강한 발을 이용한 바깥쪽 발판 오르내리기. 건강한 발을 이용하여 바깥쪽으로 발판 오르내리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